감염관리실은 의료기관의 환자, 직원, 그리고 방문객, 병원 환경에 노출된 모든 사람 간의 감염 획득 및 전파의 위험을 파악해서 감소시키기 위해서 의료 관련 감염 예방과 관리 활동을 수행하는 부서입니다. 병원에 맞도록 감염관리 지침을 적용해서 각 부서에서 수행을 하도록 하고, 발생하는 감염에 대해서는 원인 분석하고 개선 활동하고, 그리고 개선된 결과를 이제 보고하고 그 다음에 공유를 합니다.
최근 코로나19 등 유행 법정 감염병 관리 및 자문 업무와 병원 내 의료기구 세척, 소독, 멸균 등 감염관리 일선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출근을 해서 격리 환자 커션을 먼저 확인을 하고, 그리고 미생물 검사 결과를 확인해서 의료 관련 감염인지 아닌지를 확인합니다. 병원과 산후조리원을 돌아다니면서 손위생 수행, 환경관리, 격리주의 준수 등 모니터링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중환자실 감염감시, 수술 부위 감염감시, 미생물 관련 감염감시를 하고 있으며, 정기적으로 부서별 환경 배양 검사를 하든지 직원과 상시 출입자, 입점 업체 대상으로 감염관리 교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엔 코로나19 관련 자문과 원내 지침 마련 등 업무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일산 차병원이 작년 1월에 오픈을 했고, 바로 코로나가 한국에서 크게 터졌기 때문에 처음부터 같이 시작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기존 감염관리 일들과 함께 코로나 감염관리 일도 함께 병행해야 하는 점이 일이 두 배로 늘어난 거잖아요. 저희 병원이 오픈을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감염관리 체계도 만드는 과정에서 감염병 위기 상황 대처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바쁘고 힘들지만 저희뿐만 아니라
모두가 코로나 상황 속에서 협조 중이기 때문에 같이 극복해 나가야죠. 그래도 유행 상황이 종식되었을 때 뿌듯하고 이제 성취감도 느낍니다. 원인이 무엇일까 이제 고민도 하고 의견도 서로 나누고 차트 리뷰하고 이제 반복적인 모니터링을 나가고 이제 배양 검사 같은 것들도 실시해서 이제 문제점을 발견하고 이제 그게 개선돼서 유행이 종식되었을 때 뿌듯함을 느낍니다. 직원 모두가 한마음이 돼서 이제 감염관리 활동을 하게 되는데, 이런 과정들을 통해 가지고 그 직원들의 감염관리에 대한 인식이 개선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때도 감염관리실 간호사로 뿌듯함을 느낍니다.
오픈병원이라 감염관리 체계도 잡아야 되는데 코로나19에 대한 대응 체계도 마련해야 했어요. 신종 감염병이기 때문에 아직 정확한 지침도 마련되지 않은 상태에서 병원 전파 차단을 위해서 동선 분리하던가 해외여행 환자든지 호흡기 유증상 환자 출입을 막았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였습니다. 부서들도 처음 겪는 감염병 위기 상황으로 저희가 컨트롤 타워가 돼서 정하고 알려줘야 했기 때문에 무척 힘들었었습니다. 코로나19 유행 상황이 아니더라도 감염관리실 특성상 모든 부서와 자주 의사소통해야 하는 일이 많습니다. 감염관리실은 병원 내 감염 발생을 줄이기 위한 목표를 가지고 일하는 부서이기 때문에 느슨해지거나 타협이 안 되는 부서이거든요. 효과적인 의사소통 방법과 인간관계, 그런 점들이 힘든 것 같아요.
의료기관 인증평가도 무사히 마쳤고 이제 저희가 지속적으로 감염관리 모니터링을 나가게 되는데 이때 원내 환경이나 이제 직원분들의 감염관리에 대한 인식이 많이 개선된 것을 느끼고 있거든요.
유행 상황이나 코로나19 노출자 조사 등 제한된 시간에 많은 일을 해내야 하기 때문에 버겁기도 하지만 일이 무사히 종료되었을 때 성취감과 뿌듯함을 때문에 계속 하고 있습니다.